이번에는 일본의 침대 열차 중에 시모노세키에서 교토까지 운행하는 야간 열차 웨스트 익스프레스 긴가를 타러 갑니다. 동서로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두 도시를 열한 시간 동안 횡단하는 특급 열차인데요. 기차에서 먹을 저녁거리를 사러 역내 마트에 들렀습니다.
조그만 거 하나. 그렇죠. 이거 하나만. 하나만 해요. 저는 피리카라 하고.
특급 열차 웨스트 익스프레스 긴가는 시즌에 따라 세 루트로 운행합니다. 봄과 초여름에는 교토역과 이즈모시역을 오가는 산인 루트, 팔월 말에서 시월 말까지 교토역과 신구역을 오가는 기난 루트, 그리고 늦가을부터 겨울까지 교토역과 시모노세키역을 오가는 산요 루트입니다. 이번에 탄 열차는 바로 산요 루트의 야간 열차였는데요. 이 호차와 오 호차에는 이 층 침대같이 누워서 갈 수 있는 쿠세트석도 있는데요. 객차와 객차 사이에는 미니 프리 스페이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 호차가 객차 전체가 프리 스페이스예요. 야마구치 양조장에서 이번에는 직접 나와서 시음 행사를 하더라고요.
ちょっとだけ。
うん、本当にちょっとだけ。はい。うん。
はい。これで飲み切った時に口の中に変なものが残らない。これ辛口。超辛口。
うん。美味しい。
うん。これ甘口なんだけど、水がすごくいいから、本当に嫌なものが口の中に残らない。
うん。甘い。
甘いけど、口の中に甘ったるさ、飲み終わった後は残らないです。スパッて切れる。それが水の力。山口県の方にジェイアールの方から依頼があって、それがあの各市町村の方に降りて、市町村の中で、えー、銀河に乗って、銀河の中で車内販売をやっていただけますかという話が来るんですよ。
うん。うん。うん。うん。
それを受ける業者さんがあったら、
ああ、いや。じゃあ、そしたらこの酒蔵の方ですか？
そうです。
ああ、そうですか。
はい、そうです。はい。
이번에 예약한 좌석은 육 호차에 있는데요. 그린차 개인실로 긴가에서는 가장 좋은 좌석입니다.
まります駅と車内の設備については、次の新下関発車後にご案内させていただきます。
트윈룸 완성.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 풀코스. 완전.
저녁 일곱 시 사십삼 분에 시모노세키역에서 출발한 열차는 중간중간 정차하다가 히로시마역에서부터는 히메지역까지 정차 없이 운행을 합니다. 점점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열차에서 어쩐지 쉽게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음. 엄청 센치해지는데요.
되게 매력이 그쵸, 그쵸.
응, 엄청 센치해지는데.
ドア横のボタンを押してお降りください。
다섯 시 삼십 분경 히메지역에 가까워 오면서 안내 방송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お忘れ物、落とし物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차창으로 일출을 보면서 여섯 시 사십삼 분 교토역에 도착했습니다.